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홋카이도 특파원 김옥태입니다. 에, 오늘은 에, 도마코마이 신치토세공항에서 어, 차로, 자동차로 한 십 분 정도 떨어진 에, 우토나이코 호수에 와 있습니다. 에, 이게 새로 전망대가 설치되었는데요. 어, 날씨가 조금 괜찮은 것 같아서 아, 전망대를 구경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예, 앞에 보이는 호수가 있죠? 예, 여기가 어, 철새들이 많이 날라오는 어, 우토나이, 우토나이 호수, 우토나이코라고 합니다. 여기가 새로 생긴 전망대입니다. 나중에 올라가 보기로 하고요. 우선 호수를 좀 보기로 하겠습니다. 예, 철새가 많이 날라오는 곳이라서 어, 굉장히 에, 일본에서도 어, 유명한 곳입니다. 그렇지만 한국에서 관광객들이 오진 않아요. 그, 그, 거의. 우토나이코, 꼬라는 게 호수에라는 뜻이고요. 에, 지금 어, 백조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시베리아로 봄이 되면 돌아가는데, 에, 그 전에 여기서 어, 비행 훈련을 합니다. 돌아갈 연습을 하죠. 어, 겨울에 태어난 새끼 백조들도 있, 있기 때문에, 아, 백조가 있네요. 음, 또 저쪽에 많았는데 역강이라서 이쪽에 따로 떨어진 백조를 한번 보기로 하겠습니다. 좀 점을 하겠습니다. 에, 에, 저기 보이네요. 어, 백조가 한 마리 저기 있어 쉬고 있네요. 음, 지난번엔 거짓말로 강을 가지고 호수라 그랬지만은 이건 진짜로 호수입니다. 백조의 호수 맞죠?
에, 꽤 넓어요. 예, 수심이 지금은 한 일 점 육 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호수라기보다도 너비라, 그런, 그런 게 편할까요? 저쪽에도 호수, 어, 백조들이 쉬고 있는데 보일지 모르겠네요. 보이나요? 예, 이쪽으로 가면은 한 앞으로, 어, 십 킬로미터 정도면 태평양이 있, 있습니다. 어, 지금 자리가 안 좋아서 손으로 들었더니 많이 흔들리는군요. 네, 비행기장이, 비행장이 가까워서 비행기 소리가 많이 들릴 겁니다. 에, 백조가 다 하얀 백색은 아니에요. 지금 보이는 건, 어, 어른이고요. 갓 태어난 백조는 회색입니다. 그래서 가끔 보면 회색 백조가 있어요. 지난 겨울에 태어난 백조죠. 아주 많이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가끔 식빵을 사와서요, 던져주면 바로 앞까지 옵니다. 많이 가까워졌죠? 실제로는 지금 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요. 어, 나 외에도 한 젊은 남자친구가 구경하고 있네요. 아주 커요. 오. 아, 지금 칠 미터 정도 떨어져 있어요. 좀 더 가까이 가볼게요.
음, 이제 백조가 나타나니까 구경하러 온 사람이 많이 있네요. 어떠세요? 백조. 동물에서 보시고 처음 볼걸요? 여기가 철새가 많이 날라오는 호수라서요. 한 이백칠십 종류의 철새가 날아온다고 합니다. 항상 몸을 깨끗이 해야 그 부력 뜰 수 있다고 항상, 어, 몸을 깨끗이 해준답니다. 저렇게. 지금 떠 있는 곳은 수심이 한 오십 센티미터 될까요? 자, 그러면 전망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음, 네, 전망대입니다. 아, 이번에 새로 오픈했습니다. 아, 저도 처음 와봐갖고요. 어, 아직 이런 상태예요. 어, 개관 시간 삼월에서 시월까지는 아홉 시에서 십팔 시, 십일월부터 이월까지는 아홉 시에서 십칠 시. 여기 저녁이 빠르니까요. 어, 겨울 되면은 네 시 반만 되면 깜깜해져요. 그래서 폐관이 빠른 것 같습니다. 에이, 안내 안 되죠. 일 층이 갤러리, 이 층이 전망홀, 삼 층이 옥상 전망데키 일, 옥상이 전망데키 이, 이렇게 적혀있네요. 자, 아까 본, 아, 지금, 어, 우리가 봤던 호수, 어, 지금 촬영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아까 그 백조 보셨죠? 여기 있죠? 이, 이 백조가 아까 본 백조입니다. 에, 전망대 삼 층에서 실방 카메라가 있다고 하네요. 어, 여기 치토세시의 바로 옆 동네 도마코마이시라고 합니다. 아, 이 조개, 피조개라고 하나요? 우리나라에서 어, 피조개가 일본에서 제일 많이 수확, 어? 포, 포획, 포획이라고 하나? 잡아들이는 곳이 도마코마이입니다. 그리고 어, 목장이 많이 있어요. 어, 경마하는 말, 경마? 경마라 그러나요? 경마를 키우는 목, 목장이 많이 있습니다. 자, 엘리베이터가 있고, 어, 바로 옆에 계단도 있는데, 예, 계단으로 올라가기로 하겠습니다.
어, 아직도 백조가 한 마리 와 있네요. 그대로 있네요.
足ですか？横に肌色より濃い色の。
あれ、足のこの、このエラっていうか、ひ、ひらひらっていうか、水かき。
水かき。水かきかしらね。
うん。やっぱり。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음, 또 이쪽이 한 바퀴 도는 곳인가? 아, 여기 막혔네요. 여기가 이 층인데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삼 층이고요. 사 층이 옥상이니까 사 층에서 삼백육십 도 어, 한, 한 바퀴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한 층 더 올라가겠습니다. 잘못, 옥상, 옥상은 이쪽으로. 아, 여기 있네요. 여기가 옥상 올라가는 길. 삼, 삼, 아, 날씨가 좀 안 좋아서 아침에 좋았는데, 아, 준비해서 나오니까 좀 흐려졌네요. 아, 옥상입니다. 자, 여기서 설치하고 삼백육십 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음, 좀 비스듬하죠? 잠시만 딴 곳으로 옮기겠습니다. 자, 반대편으로 조금 이동해서 반대편을 촬영하겠습니다. 아, 구름이 있어서 비행기가 안 됐다는데.
あ、すいません。
すいません。 아, 날씨가. 아, すいません。申し訳ないです。 자, 이쪽 산을 좀 줌을 해서 보게, 보겠습니다. 아, 저 산이 타루마이산이라 해갖고요. 지난번에 시코츠 호수 갔었죠? 어, 그쪽 옆에 있는 산입니다.
음, 지금 아직도 벚꽃이 피려면 어, 오월 초순 정도 돼야 되니까 아직도 봄이 오기는 좀 멀었습니다. 음, 여기가 태평양 쪽입니다. 자, 호수로 돌아왔어요. 예, 호수를 다시 한 번 더 찍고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이동하겠습니다. 예, 좀 흔들리죠? 줌을 돌리고. 아직도 호, 호수에는 백조가 아, 저쪽에 많이 있는데 아, 숨겨져 있네요. 숲속에.
에, 저 멀리 삿포로 쪽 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직 산에 눈이 남아있어요. 한국말로 멘트를 하니까 일본 사람들이 희끗희끗 쳐다봐요. 뭔가 하고. 자, 백조가 날아오는 호수, 백조의 호수, 우토나이코, 우토나이코 호수입니다. 자, 그러면 에, 호, 어, 백조의 호수 우토나이코에서 어, 여기서 끝마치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